오늘은 출애굽기 37장 10절로 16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차려주시는 영의 밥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제 영의 밥상이라기보다는 영의 식탁 뭐 이렇게 좀 하려다가 우리나라 현실 속에서는 밥상이 사실은 더 어울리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좀 편안한 표현으로 좀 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예배는 삶에서 일어나야 하고 삶의 현장 속에서 예배가 중요하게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예배는 모든 것이다. 이 말은 전적으로 옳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유는 두 가지 측면에서 옳다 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예배는 우리 신앙인의 궁극적인 존재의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예를 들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봐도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17세기 중반 영국 이 청교도 혁명을 성공한 후에 나라를 복음주의 신앙으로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신학자 121명과 장로 30명, 이 장로들이 상원의원 10명, 하원의원 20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총 151명이 6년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의 핵심 교리를 요약해서 만든 것이 바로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라 하는데요. 그리고 그 가운데 가장 요긴한 원리를 107개의 문답 형식으로 만든 것을 우리가 소요리 문답이라고 부릅니다. 이 소요리 문답의 첫 번째 질문이 뭐냐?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답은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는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인간의 삶의 궁극적인 존재의 이유요 목적이라는 것이지요. 둘째로 예배는요, 우리가 삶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많습니다. 그중 어떤 것들은 있으면 좋고 없어도 크게 지장이 없지만 어떤 것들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을 위해 꼭 필요한 그것은 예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모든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얻는다. 삶을 제대로 살기 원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관심이 가고 구미가 당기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바르고 아름답게 행복하게 살아가야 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배를 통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것을 말해주는 것이 바로 성소에 담긴 메시지입니다.
성막은요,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성막과 관련된 말씀을 봅니다. 그 성막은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성소와 성소와 뜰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제가 지난주 그 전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마치 인간의 구조와 같습니다. 영, 혼, 육으로 인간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와 유사합니다. 둘 다 하나님의 오리지널, 하나님께서 원판으로 만든 디자인이 바로 성막이고 바로 저희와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죠. 영, 혼, 육, 그 중에서 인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물론 영이 제일 중요합니다. 영이 기본입니다. 거기에서 출발합니다. 하지만 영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부분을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지는 않습니다. 쉽게 말해 영은 너무 깊습니다. 그렇게 쉽게 드러나거나 다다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반면에 다 드러나 있고 누구나 볼 수 있는 육은요, 절대로 우리 인간을 대표하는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만일 육이 그 중요성을 갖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인간이 아니라 동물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동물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뭡니까? 육적으로 살죠. 욕망, 자기들이 끌려가는 대로 그들의 욕구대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인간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이 시대가 육적인 모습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직접적으로 중요한 부분은 혼이 될 것입니다. 혼은 그 사람, 그 인생을 대표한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는 모든 것은 혼에서 결론 지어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록 그것이 영을 통해서 왔다 하더라도 말입니다. 인간의 지성과 감정 그리고 의지, 이런 것이 담긴 인격과 성품, 이것이 바로 인간 그 자체와 그 인생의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는 주된 것이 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육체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 대개는 그 자체가 힘들어서 삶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고 절망하고 낙심하기에 삶이 무너지지 않습니까? 반면에 성령의 9가지 열매는 성령이 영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이지만 그 모든 것은 인격, 즉 혼적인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원이 어디가 되었든 결론은 혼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성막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소는 성막의 세 부분 중에 하나이지만 그 성소가 성막을 대표합니다. 중요도로 따져서 굳이 물어보신다면 지성소가 가장 중요하겠지만 성막의 대표는 성소입니다. 보통 성막과 성전을 다른 말로 부를 때 성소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성소가 바로 이런 위치와 의미를 가졌기에 그 성소에 담긴 예배의 메시지는 곧 예배 중에 우리의 영혼이 누릴 수 있는 것을 나타내며, 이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예배의 약속, 곧 예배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성소에 들어가 있는 세 가지 기구를 통해서 메시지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성막은 공간과 장소가 아닙니다. 그곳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지성소가 중요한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거기에 있는 증거궤와 그 증거궤 뚜껑이 있는 속죄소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마치 지성소가 그 속죄소 때문, 증거궤 때문인 것처럼 성소는 그 자체로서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세 가지, 곧 상과 등잔대와 분향대 때문에 성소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기구가 아닙니다. 이것을 통해 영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은 그 하나하나가 아주 중요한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예배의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성소에서 일어나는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배자인 우리의 혼 가운데 있는 예배의 역사가 되고, 그러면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름답고 행복하게 살게 하는 바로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순서가 크게 사실 상관없지만 말씀의 순서대로 먼저 상, 그리고 등잔대, 분향단의 순서로 한 주 한 주 말씀을 살펴볼 생각입니다. 먼저 상은요, 영혼의 굶주림을 채우는 곳입니다. 출애굽기 37장 오늘 본문 10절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규빗, 너비가 1규빗, 높이가 1규빗 반이며, 여기서 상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여러 가지 중요한 의미를 부여해도 결국 상은 그 위에 음식을 올려놓는 밥상입니다. 그렇다면 누구를 위한 밥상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것이 밥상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이 밥상이 차려졌는가, 이것이 중요하다. 이것은 절대 상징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밥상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먹어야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이 상은 일반 제사상하고는 근본적으로 그 의미가 다르다는 거죠. 우리가 음식 제사 세상 살 때 혹시 제사상 차리면 누가 먹습니까? 귀신 먹는다고요. 아이고, 살아생전에 우리 할아버지 이거 좋아했지 하고 숟가락 여기다 올려놓고 저기다 올려놓고 해보셨죠? 안 해보신 것처럼 그런 얼굴 표정하지 마십시오.
다 그 밥상 차리면 귀신 먹는다고요? 아이고, 우리 할아버지 살아계셔서 뭐 조기를 좋아하셔 젓가락 조기에 딱 올려놓고, 아이고 살아생전에 묵국 좋아했으니까 숟가락 묵국에 딱 넣어놓고 다 해보셨을 겁니다. 근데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무엇입니까? 이것은 메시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일어날 너무나도 중요한 은혜의 메시지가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즉, 그 상은 하나님이 드실 하나님의 밥상이 아니라 우리를 영적으로 먹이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메시지, 즉 우리를 위해 차려진 하나님의 밥상이라는 것입니다. 인간 내면에 채워지지 않은 굶주림이 있지 않습니까? 그 굶주림은 우리를 정말 힘들게 합니다. 그 굶주림이 채워지지 않기에 삶의 각종 허무와 무의미와 무력함과 재미없음과 분노가 나오기도 하고요. 또 그 굶주림을 채우려는 잘못된 노력 때문에 각종 탈선과 비행과 고통과 중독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굶주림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돈에 대한 굶주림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부모를 죽이기도 하고요, 친구를 배신하기도 하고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것도 그들의 굶주림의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 굶주림을 바르게 채워지지 않는다면 인생은 절대로 바르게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굶주림 사람에게는 그 굶주림을 채우는 것 외에는 다른 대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에는요, 인간의 근본적인 굶주림을 채울 수 있는 곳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직 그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그 마음의 굶주림을 채우는 곳이 바로 예배입니다. 바로 성소의 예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유다 광야를 지을 때 지었던 시편이 63편입니다. 63편 1절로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양하되. 여러분, 다윗은 예배를 경험한 자 아닙니까? 예배를 통해 그 굶주림을 체험받고 만족했던 그 체험을 정말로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굶주림을 채우는 하늘의 밥상, 하늘의 식사입니다.
그러기에 예배를 드리고 나면 기쁜 것이죠. 특별히 달라진 것이 없어도 너무나도 만족하고 행복한 것입니다. 이처럼 영혼의 만족은 예배의 당연한 결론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또한 너무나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요한복음 4장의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예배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유명한 예배의 정의가 나오죠. 23절과 24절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런데 이 예배의 정의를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말씀하셨습니까? 바로 우물가에 물 기르러 온 사마리아의 여인이었습니다. 낮 12시 사람들의 눈을 피해 물을 기르러 온 한 여인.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남편이 아닌 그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삶을 산 여인. 결국 그녀의 진정한 문제가 영적인 목마름인 것을 보신 주님께서 그녀에게 생수를 주시겠다고 하시면서 시작된 이야기의 결론으로 바로 이 엄청난 예배의 정의가 선포되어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배 가운데 일어나는 가장 강력한 역사는 굶주림이 채워지고 그 영혼의 갈증이 해소되는 바로 그 역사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소의 상을 만들어 두게 하신 이 성막의 비밀인 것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체험을 받을 수 있을까? 우리 영혼의 굶주림과 갈증은 어떤 은혜를 받아야 채워질 수 있을까? 이것을 너무나도 기가 막히게 잘 보여주는 단서가 있는데 출애굽기 25장 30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상에 다른 여러 그릇을 놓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 진설병이라고 하는 빵을 놓기 위해서 이 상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진설병에는 놀라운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진설병, 즉 제사의 법식에 따라 상 위에 차려놓은 떡이라고 쓰고 있지만 히브리어로는 그 의미가 좀 다릅니다. 진설병을 히브리어로 보면 레헴 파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여러분, 레헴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죠? 베들레헴 할 때 이 레헴입니다. 보듯이 빵을 말하는 것이고요. 정말 중요한 의미는 파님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제 진설병을 레헴 파님이라고 사람들이 길게 부르지 않고 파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 파님은 무엇인가? 파님의 뜻을 찾아보니까 얼굴입니다.
그러면 진설병, 즉 레헴 파님의 정확한 의미는 얼굴의 빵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파님, 즉 이 얼굴은 누구의 얼굴을 말하는가? 그것은 성경에서 특별히 말씀에서 예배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의미인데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설병은요, 하나님의 얼굴 앞에 두어서 보시게 하는 빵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배가 우리의 굶주린 내면 목마른 심령을 채우는 역사라 한다면 그 체험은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얼굴의 역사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 앞으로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얼굴이 우리를 향해 계시는 그 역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제가 말하기 전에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자리, 그 상, 진설병, 그 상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 여러분, 밥상이라고 하는 것, 우리나라 밥상이 좋은 게 뭔죠? 보통 우리나라 밥상은 둥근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앉아서도 저쪽에 가족의 얼굴을 볼 수 있고요. 저쪽에 앉아도 내 아빠의 얼굴을 볼 수 있고 엄마의 얼굴을 볼 수 있고 내 딸과 자녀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듯 하나님은 이 밥상 앞에서 우리의 얼굴을 보고 싶어 하시고 우리는 그 상 앞에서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예배가 그런 자리라는 거죠. 그런데 그 예배의 말씀에 나오는 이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뭘까? 말씀에 나오는 축복 가운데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아론의 축복입니다. 사실 장로교에서는 이 아론의 축복이 원래 축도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은 결심하고 제가 매주 예배 때마다 이 아론의 축복과 또 바울의 축복을 같이 사용하는 이유는 원래 장로교가 가지고 있는 축복이 이 아론의 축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왜 아론의 축복이 중요한가? 이 아론의 축복이 복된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이 직접 대제사장인 아론에게 당신의 백성을 이렇게 축복하라고 알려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오리지널이기 때문에. 아론의 축복은 민수기 6장 24절로 25절의 말씀인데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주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아론의 축복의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바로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그 얼굴이 내게서 돌려지고 가려지고 외면하시는 삶이 아니라 그 얼굴을 너를 향해 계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너를 대면해서 보시는 바로 그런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최고의 은혜를 받는 것이요, 그것이 최고의 아름다운 삶을 사는 것이요, 그래서 이것이 최고의 축복을 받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요, 사랑하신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뻐하신다는 것이기 때문에.
너 때문에 내가 행복하다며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바냐 3장 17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얼굴을 여러분에게서 떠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시는 것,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로 향해 드시는 것의 의미가 바로 그것 아닙니까? 여러분, 내 자녀가 이쁘면요, 우리 이제 권사님들 자녀라고 말하기보다 이제 손주들이 이쁘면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은가 봐, 우리 권사님들은. 보고 싶죠. 그러니까 영상통화 하잖아요. 아이고 귀찮다 그러면서도 손주가 전화 오면 얼굴에 미소가 달라. 제가 가서 우리 권사님들 뵐 때 손주가 전화 온 권사님들 만나 뵈면요, 얼굴에 우리 장로님 굉장히 무뚝뚝하거든요. 근데 손주 전화 오면요, 얼굴에 표정이 달라요. 환한 미소가 띄어집니다. 왜 그래요? 이쁘니까요. 사랑스러우니까요. 이걸 좀 세상 애들 표현으로 하면 눈에 하트가 뿅뿅 한다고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향해서요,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 보이신다는 것이요, 눈에 하트가 그려져서 뿅뿅하고 막 하트가 튀어져 나올 것 같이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을 쳐다볼 때 그 눈에 하트가 뿅뿅하고 나오지 않습니까? 물론 만화에서 그렇게 표현되지만요, 예배 가운데 만나는 우리 하나님의 얼굴이 그런 얼굴이에요. 여러분을 보면서 그런다. 야, 내 딸 왔니? 아이고, 내 아들 왔니? 아이고, 도초동부교회 성도들, 야, 내 자녀들이 왔어. 야, 사랑스럽다. 내가 너 때문에 기쁘다. 야, 내가 너가 예배드린 그것 때문에 내가 영광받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현장이 바로 하나님이 차려주신 그 성소의 상의 자리에 있는 축복의 메시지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보면서 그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오는 그 얼굴, 그래서 그 얼굴을 만나는 순간 우리 속에 있는 모든 굶주림과 목마름과 애로움과 메마름이 다 채워지는 것이죠. 예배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성소에서 예배하는 가운데 일어나는 역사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자는 정말 행복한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사랑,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이 받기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이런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예배를 드리십시오. 어떤 상황, 어떤 자리에서인지 예배가 시작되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그 얼굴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뺨을 만지십시오. 하나님, 저 왔어요. 여러분, 이게 예배 중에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저는 아직도 어렸을 때 기억나는 저희 어머니가요, 나이가 지금 40이 넘고 자식이 셋이나 있어도요, 제가 어머니한테 가잖아요. 그러면 저희 어머니는요, 지금도 여전히 제 얼굴 뺨을 만집니다. 아이고 우리 새끼 나이가 40이 넘었는데 뭔 새끼요. 제가 그러면, 야, 네가 80을 먹어봐라. 네가 그래도 내 새끼지. 우리 아가 왔는가. 근데 그게 너무 좋아요. 엄마가 그 한번 뺨 만져주는 게 너무 행복해요. 그냥 위로가 돼요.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이 오시면 그렇게 하신다고. 아이고 내 새끼 왔니? 아이고 내 새끼 고생했지. 아이고 내 새끼 여기 와서 나하고 만나서 은혜 받고 가렴. 너 굶주림 채워질 거야. 내가 위로해 줄게. 내가 너를 사랑해 줄게. 내가 너 때문에 기쁘단다. 내가 너 때문에 너무나 사랑이 넘친단다. 이렇게 말하고 계시는 자리가 바로 성소 그 상에서 일어나는 예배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전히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그 얼굴 앞에 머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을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부분이 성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서 여러분의 예배가 기쁨의 축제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져서 여러분의 영적인 모든 굶주림이 채워지는 기쁨의 예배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